자, 이상 어, 중요한 그 분석 기법들을 좀 살펴봤고요. 그다음에 그 데이터 분석에 하는데 우리가 에, 이 데이터 분석을 했는데 그 결과가 쓸모가 없는 경우도 있고 아주 유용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그 부분을 왜 그러는지 살펴보시면, 일단 내가 이 사용한 자료가 내가 그 관심 갖는 어떤 목적이나 문제와 잘 연관성이 있는지 그걸 우리가 이제 점검을 하셔야 되죠. 이게 이제 자료의 대표성인데, 예를 들면 여행사, 여행사의 경우에 향후에 그 여행사, 여행사, 그 여행자들의 우리나라의 해외에서 우리나라에 입국하는 그 여행자들의 어떤 그 요구사항이랄지, 그다음에 선호도랄지 어떤 특성을 좀 그 우리가 파악하고 싶은데, 자료를 보니까 에, 예를 들면 그 중국인 여행자들만 다 모아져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내가 원래 각 알고자 하는 에, 우리나라에 입국하는 해외 여행자들의 어떤 전반적인 상황을 파악하고 싶을 때는 거기에는 안 맞는 거죠. 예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그 거기에 맞게끔 그 자료를 더 폭넓게 에, 모아야 되겠죠. 예, 그런 의미에서의 자료의 대표성입니다. 또 아니면 우리가 이제 중국에 에, 초점을 맞춘다고 했을 때 에, 중국 내에 어떤 특정한 어떤 세대, 예를 들면 뭐 이십 대면 이십 대, 삼십 대면 삼십 대, 거기에만 이게 여행자 자료가 국한되어 있으면 그것도 또 대표성을 잃죠. 그래서 이 자료의 대표성을 반드시 점검을 어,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자료의 크기, 자료의 크기가 음, 예를 들면 십만, 예, 개, 개체수가 십만이다. 그러면 상당히 크다고 어, 보실 수가 있는데, 그 자료 안에 포함된 그 요인의 개수가 예를 들면 백 개다. 어, 그리고 그 요인들이 다 어, 이렇게 이항 변수, 예를 들면 뭐 좋다, 나쁘다, 아니면 다항 변수, 여러 가지 이제 그, 그 레벨들로 주어진, 예를 들면 아주 좋다, 좋다, 보통이다, 나쁘다, 아주 나쁘다 등 한 오 단계 어떤 그런 값으로 반응을 주는 그런 변수랄지, 대개 이제 이게 범주화된 그런 그 요인들로서 이게 백 개가 되면 에, 십만 개의 자료 크기가 큰 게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어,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는 요인 수, 그다음에 그 요인들의 에, 특성, 이게 범주 자료인지 어, 아니면은 이제 연속성, 연속형, 예를 들면 신장이나 아니면 뭐 혈압이나 등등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인지 그걸 어, 확인을 해서 우리가 자료의, 자료가 아, 충분히 큰지 작은지 우리가 에, 확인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설 에, 설정하는데 우리가 그 이 데이터를 이렇게 살펴보면서 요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그 확률적인 어떤 어떤 수학적인 그 모형을 가정해도 괜찮을지 아닐지, 예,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에, 에, 잘 에, 검토를 해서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. 이런 부분도 어, 굉장히 주, 어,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평가 함수를 선택하는데 어떤 모형을 개발할 때 예를 들면 뭐 군집 분석이랄지 회귀 분석이랄지 에, 또 분류 어, 분석도 마찬가지입니다. 할 때 내가 어떤 평가 함수, 예를 들면 어, 평가 함수가 어, 평가 함수를 잘못 쓰면 어, 너무 그 데이터에 의존적인 에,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이제 그 데이터는 굉장히 예측이 잘 되는데 에, 데이터에 없는 어떤 새로운 어떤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을 하고자 할 때는 그 잘 안 될 수가 있거든요. 에, 그렇기 때문에 이 평가 함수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치적인 오류, 어, 이거는 데이터상의 수치적인 오류도 물론 우리가 그, 에, 조심해야 되겠지만, 음, 계산상의 수치 오류, 에, 우리가 그 대-, 자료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에, 수치적인 오류, 그 다음에 모형이, 에, 모형이 상당히 복잡할 때, 복잡할 때 우리가 수치적으로 쭉 계산을 해서, 어, 이렇게 괜찮다고 생각되는 결과가 나왔다 해도 모형이 복잡하면 우리가 생각했던 게 사실 굉장히 엉뚱한 그 결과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예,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점검을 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확률적인 해석, 이건 해석상의 예, 오류인데요. 어, 보통 이제 자료 분석 결과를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, 확률적으로 혹은 통계적인 어떤 자료와 관련된 어떤 그 지식이 부족하면 에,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, 음, 당신의 수명의 기대치가 예를 들면 구십이 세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. 에, 그런 값을 줬을 때 여기에 예를 들면 그 확률로, 확률 얼마로서 이게 에, 신뢰, 신뢰도가 높다 낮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 얘기를 하는데, 사실은 이게 에, 그런 개념에 에, 약하거나 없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거든요. 그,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해석이 잘 전달될 수 있게끔 이렇게 또, 어, 결과를, 어, 제공을 해야 되겠습니다. 결국은 이게 사용자가 그 결과를 잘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, 예, 이런 부분도, 어, 이 어떤 정보의, 예, 공유와 전달 차원에서, 어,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.